안녕하세요. 화초이야기입니다. 제가 서울에서 이렇게 잠깐 방송을 켰습니다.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기도 하고, 저 개인적인 사정으로 지난주에도 못 내려갔고요. 이번 주에도 못 내려갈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는 사실 지금 일요일 아침이에요. 근데 사실 내려가려고, 오늘 새벽에 내려가려고 계획을 세웠다가 또 서울에 눈이 오는 바람에 취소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시골을 못 내려갈 것 같고요. 지난주에는 이제 지난주 토요일서부터 한파가 왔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추운 날씨에 또 내가 서울에서 하는 직업이 또 추위하고 연관이 돼 있어서요. 그걸로 인해서 바쁜 관계로 내려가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서 지금 일요일 아침을 지금 보내고 있고요. 사실은 뭐 시골을 가서 이렇게 이것저것 또 수도 같은 거 얼을까봐 이런 것도 여러 가지로 단도리를 해고 왔기는 왔습니다만은 가보고 싶은 생각이 많았어요. 근데 뭐 우선 내가 하는 그 직업이, 내가 하는 개인적인 사업이 여의치 않아서 내려가지 못하는 그 상황이 발생하네요. 작년에도 한 한 달 가까이 못 내려갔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다음 주에는 내려가겠죠. 다음 주가 31일이 일요일이고 새해 2024년 1월 1일이고 하니까 글쎄요, 다음 주에는 추위가 누그러진다니까 갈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래서 시골을 다음 주에는 가서 이제 시골을 가서 새해를 시골에서 맞이할 것 같아요. 새해를 시골에서 맞이할 것 같고요. 2024년 새해가 이제 며칠 안 남았죠. 그래서 사실은 저도 이제 서울에서 하는 뭐 이런 개인적인 사업들이 있으니까 그 계획들을 마무리하고 또 한파로 인해서 또 바쁜 관계로 못 내려가게 되는 그 사정이 작년부터 이어지네요. 그래서 여의치 않아요. 제가 언제나 이 서울에서 또 하는 일들이 있으니까 여의치 않고 제 마음대로 이렇게 뭔가 계획을 세워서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된 것을 좀 촬영을 못한 것을 구독자님들이 이해해 주시고요. 아무튼 이 뒤에 배경 영상이 이제 지난주 하고요. 요번 주에 촬영된 영상입니다. 그래서 눈이 내리는 시골 귀촌, 주말 귀촌하는 그 시골 풍경이고요. CCTV로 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눈이 내리고 또 고라니예요. 저게 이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고라니고요. 그 고라니가 사실적으로 시골에 농사 짓거나 이렇게 시골에서 농작물을 재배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굉장히 위협적인 동물이죠. 그래서 저 역시도 고라니로 인해서 피해를 많이 받기 때문에 이제 울타리까지 치고 그랬는데, 이렇게 또 눈이 내리는 이런 제 시골 풍경에 고라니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 보면 또 그 자연의 풍경이라고 할까요? 이게 이제 한적한 시골에 제가 이제 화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곳에 고라니들이 노니는 걸 보면, 자연스러운 풍경이 이렇게 보기는 좋아요. 보기는. 그래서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이제 올해는 이렇게 가고요. 며칠 안 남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이 또 크리스마스고요. 오늘은 일요일 크리스마스 전인데, 오늘 사실 가족들하고 오붓하니 즐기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나이가 있는 만큼 또 손자나 손녀들을 챙기는 입장인데, 이제 제가 젊었을 때는 또 제 아이들이 자랄 때는 또 나름대로 그 이벤트나 기타 애들 선물을 준비해서 지낸 세월이 엊그저께 같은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벌써 이 나이에 접어들어서요. 참, 새삼스럽긴 하지만 참 세월이 빠르구나 하는 실감을 느끼고 좀 최근에는 살고 있습니다.
빠르긴 빨라요, 진짜. 어느 순간에 그냥 바람처럼 지나간 세월들이 언제였는지 모르게 지나가 버렸으니까요. 그래서 올해는 어찌어찌 올해 이렇게 돌이켜보면 시골 생활이 이제 주말마다 내려갔지만 열심히 진짜 올해야말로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올해야말로 이제 귀농 이제 내년이면 6년차 접어드는데요. 올해 이제 5년차 지나가고 내년 5월 달이면 6년차 접어들어요. 그래서 이제 상당히 많은 또 세월이 흘렀죠. 2018년도에 여기 터를 잡고 내려와서 이제 벌써 6년이란 세월이 흐르고 있으니까요. 내년 5월이면. 그래서 올해는 그럭저럭 이제 성과도 냈고 확실한 뭔가를 하지는 못했지만 또 그동안 연못이나 기타 이런 것들을 포크레인으로 다져놓은 것들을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정리 정돈도 하고 또 여기 화단에 세면도 해서 풀안나게 했고 여기저기 마무리를 하는 그 과정이 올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돌이켜보면 마무리를 하는 과정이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진짜 많이 했네요. 돈도 많이 쓰고 이거 그 시골에 이게 뭐라고 할까요? 이게 돈이 어디가 들어갔는지 모르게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잡다하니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좌우지간 표시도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딱히 이렇게 표시가 있으면 그렇게 눈에 띄게 있으면 되는데 그것도 없이 돈은 꾸준하게 들어갑니다. 계속 들어가요. 그래서 집을 이제 여기 시골 다 짓고 좀 안정된 그 주거 환경을 이렇게 만들기 전에는 꾸준하게 돈이 들어갈 것 같아요. 꾸준하게. 네. 그래서 지금 들어간 돈이 그렇게 완벽하게 뭘 해서 들어간 돈이 아니기 때문에 더 이렇게 아쉬운 점들을 남기면서도 꾸준하니 쓰긴 써요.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지냈고요. 또 이제 내년에는 계획들이 쭉 있기는 있는데 뭐 그게 실천이 그때그때 변경이 되니까 뭐라고 딱히 뭐 이렇게 계획을 설명을 드릴 거는 없을 것 같아요. 그때그때 제가 뭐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거 이외에는 제가 자세한 설명을 지금 계획을 세우고 이런 거는 없어요. 그냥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계획을 세우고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내년에 근데 2024년도에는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제가 예상을, 이 계획을 제 마음속으로는 다 세우고 있는데 좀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시골 생활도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로 많은 변화를 내년에는 가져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언제나 아쉬운 게 그거잖아요. 영상을 이렇게 짧게 그냥 일요일만 촬영하고 또 바쁜 관계로 영상도 제대로 뭐 이렇게 촬영도 못하고 자연의 풍경을 제대로 담지도 못하고 또 아쉬운 점들이 많았죠, 그동안. 그래서 영상도 그렇게 시청률도 높지도 않고요. 솔직히 이제 그런 현상이 5년 이제 동안 반복돼 왔죠. 그래서 옥상에서 제가 화초나 뭐 바위솔, 다육이 이런 걸 키울 때는 사실 그때그때 뭐 날마다 올라가서 달라지는 풍경이나 아니면 제가 뭘 화분을 교환을 한다든가 화분갈이를 한다든가 뭐 이런 거를 수시로 올려드리고 했었는데 아기자기하게 그때는 재밌게 영상을 꾸며서 올려드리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게 어려워요. 시골에 다 모든 게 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언제나 아쉬움을 남기고 매번 그 영상들을 이렇게 업로드 하면서도 저도 이렇게 아쉬운 점들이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시골을 매번 말씀드리지만 영상을 찍기 위해서 갈 수는 없는 거고, 또 거기에서 하루 일과를 영상을 찍는데 뭐 카메라가 이렇게 비추긴 하는데 그게 자세하니 이렇게 뭐라 좀 그 세밀하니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찍지는 못해요. 솔직히 그냥 카메라 앞에다 세워놓고 찍고 이런 상황이니까 그런 게 이루어지질 않죠. 아무리 편집을 잘해도 그런 촬영하는 이런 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하질 못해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그런 아쉬움들을 많이 제 나름대로 느끼고 올리는 건데, 또 꾸준하니 그래도 한결같이 봐주시는 구독자님들 계셔서 거기에 뭐 힘을 얻어서 올리긴 올려드려요. 근데 좀 시정해야 할 부분들이나 뭐 기타 여러 가지가 많이 있죠. 저도 그걸 느끼고 있고요. 알고 있고요. 그래서 뭐 솔직히 제 나이에, 뭐 제가 나이는 공개할 수 없지만 제 나이에 제가 뭐 촬영하고 편집하고 영상 올리고 기타 뭐 이것도 OBS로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할까 하다가 안 하고 그냥 OBS로 녹화 방송해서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컴퓨터를 이렇게 활용해서 이런 편집이나 이런 기술들을 발휘하는 게 내 나이에 뭐 이 정도 하면 그래도 뭐 아주 선수는 아니어도 그냥 어느 정도는 그냥 좋게 봐주시는 것도 하나의 구독자님들의 아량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해하시고 이렇게 보시는 상황이니까 언제나 고맙죠. 언제나 고맙고 표현은 못해도 제가 감사하고 언제나 구독자님들한테 감사하게 느끼고, 제가 뭐 이렇게 시골에서 농사져서 나눔 행사라든가 뭐 이런 이벤트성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성 행사 같은 걸 못해서 그런 것도 아쉽고요. 여러 가지로 아쉬워요. 제가 시골에 없으니까 주말만 가니까. 그래서 아무튼 언젠가는 그런 날이 올 거예요. 언젠가는, 조만간 그런 날이 올 거니까 좀 그때까지만 좀 영상이 조금 허접해도 좀 봐주시고, 또 이왕이면 보시면서 구독이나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냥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은 좀 구독도 좀 해주시고, 이러면 더 바랄 게 없겠죠. 그래서 아무튼 요번 주에도 못 가고요. 다음 주에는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올 한 해를 보내는 마무리 인사도 드리고, 또 2024년 새해에 또 밝아오는 새해 또 새해 인사도 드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오늘은 일요일이고 또 내일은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즐겁게, 성탄절 즐겁게들 보내시고요. 또 가족끼리 또 안전하게 여행도 다녀오시고, 여행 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서울에 지금 보니까 여행들을 많이 떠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여행들 보내시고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2024년 새해에는 또 희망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님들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All is bright.